네, 이제 좀 날씨가 풀리는 느낌입니다. 어느덧 봄이 우리 곁에 성큼 다가오는 그런 느낌인데요. 오늘은 이 화사한 느낌에 걸맞는, 어, 소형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푸조의 이공팔인데요. 어, 이 차의 전신은 이공칠 이후에 육 년 만에 나온 그런 새로운 소형차입니다. 자, 이 구형과 비교해보면 디자인에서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 일단은 그, 어, 차체 길이가 전반적으로 줄었고 폭도 줄었고 높이도 줄었습니다. 특히 이제 그 앞에 오버행이 이제 그 육십 밀리미터가 줄어들면서 그 이 구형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앞머리가 삐쭉 튀어나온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좀 그런 느낌을 많이 줄였고, 이 전체적 균형이 좀 맞는, 아, 그런 느낌을 좀, 어, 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앞에 헤드램프를 보시면요, 어, 굉장히 기교를 많이 부렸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보통, 어, 아래쪽으로 많이 이제 그 특징을 주는데, 이 보닛으로 올라갈 이쪽에, 어, 램프를 넣으면서 선을 하나, 어, 더 추가를 했고, 그 다음에 자세히 보시면 이제 엘이디 램프가 이 주간 주행 등에 이렇게 들어오죠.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그 굉장히 앞모습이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요, 이 디자인 곳곳에 그 어떤 포인트가 상당히 있습니다. 특히 이제 직선으로 보통 뽑는데요. 어, 이 여기 앞부분에서 이 사이드 미러로 가는 이쪽에 곡선이 들어가 있고, 여기 또 이제 크롬을 장식을 했죠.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도 상당히 고급차처럼 보이게끔 이제 크롬 장식을 넣었고, 이 windshield도 보면 이제 직선으로 뺄 수가 있는데 이렇게 곡선을 넣었어요. 곡선을 넣고 여기다가도 또 이제 그 이제 이 금속 재질의, 어, 이, 어, 이런 포인트를 줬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이 푸조 시트로엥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 글라스 루프를 넣었는데 굉장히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에도 보면은 이제 그 이렇게 크롬 라인이 이어져 있고, 그 테일 램프도 이렇게 그 약간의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자잘한 기교들이 이 프랑스 차를 타는 맛이지 않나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전반적으로 차체 크기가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실내로 들어가게 되면은, 어, 그렇게 뭐, 어, 공간이 좁다 이런 느낌이 들지가 않습니다. 특히 제가 이제, 어, 이 앉아 보니까요, 앞좌석 공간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하면서, 어, 앉아 보니까는 성인 남자 두 명이 앉아도 충분히 먼 거리 이동을 할 수 있겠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볼 때는 굉장히 뭐, 어, 합격점을 줄 만한 디자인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타이어를 보시면은 이제 일구오알 십육, 어, 굉장히 평범한 구성입니다. 근데 이제 미쉐린의 에너지 세이버를 달아서, 어, 어, 이 연료를 절약하고자 하는 이 차의 의도를 알 수가 있겠죠. 자, 실내는 좀 더 그 아기자기한 그런 멋을 갖고 있는데요. 실내 들어가서, 어, 이, 어, 푸조 이공팔의 매력을 한번 살펴보시죠.
네, 실내 보시면 겉모습과 마찬가지로 역시 그 굉장히 그 패션 감각에 신경을 썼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 인테리어는 한국인 디자이너 신용욱 씨가 디자인했습니다. Peugeot에 몇 안 남은, 어, 한국인 디자이너인데요. 어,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그 아주 그 스타일리시하고 기존 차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인테리어 감각이 이, 눈에 띄는데요. 일단 이 차는 스티어링 휠이 굉장히 작습니다. 마치 그 무슨 뭐 저, 어, 이 플레이스테이션으로 그란투리스모 조작하듯이 굉장히 오락기 같이럼 이렇게 좀 작은 지름에 이런 스티어링 휠이 아, 눈에 띄고요. 그리고 또 이제 스티어링 휠이 이제 어느 정도 높이에 있으면은 그 사이로 계기판이 보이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스티어링 휠이 작다 보니까는 그 위쪽에 조금 다른 차보다 좀 위쪽에 이렇게 계기판이 자리하고 있죠. 그래서, 어, 전방 시야를 보면서 이 계기판을 볼 수 있는 그런 눈의 움직임을 최소화할 수 있는, 어, 그런 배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센터 fascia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이 안에는 이제 그 여러 가지 내비게이션, 뭐 블루투스, 오디오, 공조 컨트롤 이런 것이 이제 통합이 되어 있는, 어, 그런 이제 장비인데요. 그래서, 어, 줄여서 이제 스맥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푸조에서는. 그래서, 어, 한불모터스 말로는 이게 뭐 한 사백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하는데, 뭐 그 정도 가치가 있는 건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한국 고객들을 위해서 이렇게 특별히, 어, 개발한 그런, 어, 장착을 한 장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은 기존에 예전에 그 푸조의 소형차들에서 느낄 수 있었던 약간 그, 어, 무성의하고 저렴한 느낌, 그런 것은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전체가 다 가죽 시트는 아니지만요, 어, 버킷 시트 타입으로 해서 굉장히 몸을 잘 잡아줄 뿐더러, 어, 일부, 어, 이 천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착좌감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시트 디자인도 이 정도면은 뭐 합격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의 구형 이공칠보다는 십오 리터 정도 늘어났는데, 어, 뒷좌석을 완전히 접으면은 천오백오십이 리터, 그러니까 뭐, 어, 레저 생활 즐기기에는 충분한 그런 용량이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작은 차에서 굉장히 그 아주 쓸만한 공간을 잘 뽑아냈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인테리어의 이 평점은 겉모습과 마찬가지로, 어, 네 개 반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겉모습도 네 개 반, 인테리어도 네 개 반. 자, 이 엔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두 가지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 일 점 사 디젤도 있고 일 점 육 디젤도 있는데요. 어, 이 시승차는, 어, 일 점 육 디젤을 넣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을 보면은 사실 그 수치만 보면은 뭐 이렇게 수치가 높지는 않습니다. 구십이 마력인데요. 어, 그렇지만은 차 자체가 작고, 그 다음에 특히 일 점 사 같은 경우는, 어, 이공칠보다 백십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실질적으로 이게, 어, 활용할 수 있는 파워는 작지 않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이제, 어, 감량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고장력 강판 비율이 팔십 퍼센트에 이른다는 점이죠. 그래서 실제 운전을 해보면은 자, 이제 그 푸조 시트로엥, 어, 제 시승기를 보신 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아, 역시 그 이제 그 이 엠씨피의 활용도입니다. 그것이 이제 관건인데요. 일반적으로 자동 변속기에 익숙하셨던 분들이나 자동 변속기만 몰아, 몰아보셨던 분들은 약간 낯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조용하게 크루징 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 급가속을 하거나 그럴 때 조금, 어, 낯설 수가 있죠. 자, 볼까요? 지금 약간 울컥했죠. 가다가 중간에 이제 울컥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현재 이 엠씨피 상황으로 볼 때는 아직은 이제 개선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물론 이제 한번 개선이 된 이 세대 모델, 이 세대 그 버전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그 제가 쭉, 어, 경험하면서 느낀 거는, 어, 이러한 변속 시스템을 즐기는 방법은 역시 이제 그 수동 모드로 하는 것밖에 없다. 그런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기어 레버를 왼쪽으로 옮기면 엠 모드가 되는데요. 육 단이니까 이제 최고 육 단이죠. 여기서 한 단계 기어를 낮추면, 자, 이제 패들이 있으니까 이제 변속하기 편합니다. 뭐 가속 페달 밟지 않더라도 약간의 엔진 성능이 늘어나긴 하는데 이 가속감이 늘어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수동 모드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연비 절감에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연비가 굉장히 뛰어난 변속기긴 한데요. 어, 지금 보면은 보통 이제 칠십 킬로미터 정도에서 수동으로 옮겨 오 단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 더 연비를 높이고 싶다. 내가 육 단을 올릴 수 있는 거죠. 육 단 올리게 되면은 알피엠이 뚝 떨어지고, 그래서 연비를 더 올릴 수가 있는. 그래서 지금 바뀐 연비 기준에 십팔 점 팔이니까 뭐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한 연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이브리드도 아닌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훌륭한, 어, 시스템이죠. 자, 계기판 옆에 이제 eco off 스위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걸 끄지 않으면은, 어, 에코 모드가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가다가 이제 섰을 때 엔진 자동으로 정지하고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면은 자동으로 시동 걸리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자, 그런 시스템이 이제 연비 절감에는 좋은데, 한 가지 주의할 것은, 제가 운전을 해보니까 이 내리막길에서 속도가 완전히 줄지가 않았는데 엔진이 정지를 하니까는 이, 이 에코 모드가 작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엔진이 정지를 하면은 브레이크가 말을 안 듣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어, 주행 여건에서는 이걸 꺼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엠씨피, 어, 여러 가지 엔진 그, 어, 그 연료 절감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데, 아, 우리가 또 주의해야 될 것은 오르막길, 오르막길 올라갈 때 차가 이제 그 좀, 어, 힘이 떨어지면서, 어, 덜덜덜덜 하면서 이제 그 적정 기어를 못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반드시 수동 기어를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뭐 엔진의 파워는 사실 이제 엄청나게 훌륭한 그 넘치는 수준은 아니니까요. 뭐 제가 볼 때는 엔진은 뭐 세 개 반 정도 주면 적당할 것 같고요. 승차감도 나쁘지는 않은데, 어, 엄청나게 고급스러운 승차감까지는 아니라는 점. 그리고 핸들링도 지금 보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에너지 세이버 타이어를 달았기 때문에, 아, 뭐 이렇게 핸들링이 그 아기자기하고 엄청나게 훌륭한 수준까지는 아니죠. 그래서 승차감, 핸들링 모두 어, 세 개 반 주면 적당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러나 이제 연비 같은 경우는 정말 훌륭하죠. 연비는 만점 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연비 만점입니다. 그래서 이 차 이제 가격이 관건인데요. 어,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는, 어, 알리르 쓰리도어입니다. 그래서 이 차는 이천팔백오십만 원. 그리고, 어, 펠린 파이브 도어, 어, 이천구백구십만 원. 그리고 일 점 사가 있죠. 그 차는 이천오백만 원대인데, 자, 그 보면은 그 전반적으로 저렴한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어, 이 정도, 어, 가격으로 사실 이제 뭐 국산차랑 비교하면 또 이제 또, 어, 뭐 중형차, 준중형차 떠올릴 수밖에 없겠지만은, 어, 굉장히 개성이 강하고 연비를 절감할 수 있고, 그리고 아기자기한 멋이 있는 그런 차가 수입차 시장에 많지 않다는 점에서, 어, 그런 차를 원하는 분들한테는 이 차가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겠죠. 다만 이제 이 시장에서 이제 독보적으로 그 자리를 군림하고 있던 미니 쿠퍼가 있습니다. 아, 미니 쿠퍼의 그 영향력을 무시할 수가 없고, 어, 미니 쿠퍼보다는 물론 이제 조금 이 차가 이제 저렴하게 마시긴 한데요. 어, 그래서 또 하나의 변수가 올해 생겼죠. 어, 피아트 친퀘첸토입니다. 그래서 피아트 친퀘첸토는 제가 이제 시승하기 전인데, 어, 그 차를 시승하면서 이 차하고, 예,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마 그 전반적인 성능은 이 차가 조금 우월하지 않을까 뭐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만은, 어쨌든, 어, 이천만 원대 가격으로 개성 강한 차, 그리고 연비 좋은 차, 그런 차를 원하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요. 그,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어, 값 대비 가치는 네 개 정도 줄 수가 있겠고, 전체적인 평점은 네 개를 주면 적당한 그런 차가 되겠습니다.